여러분 안녕하세요. 천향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 앞서서 칠판 강의를 하다가 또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만 나오니까 법당의 모습도 다시 보고 싶고, 근데 제 얼굴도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한번 한 주는 칠판 강의, 또 한 주는 이렇게 법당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볼까 합니다. 좀 이른 감은 있지만 병오년을 찍는 이유는 이제 지금 9월달이 들어섰고, 이제 들어서기 이전이긴 하지만 남지 않았고 9, 10, 11, 12, 4개월 동안에 내년을 위한 운은 대비를 해줘야 돼요. 그 해에 당일에 맞춰서 운을 맞닥뜨리기보다는 내 운은 내 스스로가 미리미리 미리미리 내년을 위한 대비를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내년 병오년 쥐띠 분들을 한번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나이대는 우선 오늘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임자생 72년생 편을 준비했고, 나이대는 54세고 내년이 되면 55세가 되죠. 자, 우선 쥐띠들의 성향을 분석을 해보면, 첫 번째는 똑똑하고 영리하고, 그리고 쥐띠 분들이 되게 섬세하기도 해요. 왜냐면 자기 스스로를 챙기는 것보다 남을 더 챙기다 보니까 이제 주변을 많이 인식하고 자기 스스로가 주변을 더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더 앞선 게 이 쥐띠분들의 성향이다 보니, 그렇게 하면 할수록 본인이 피곤한 거는 혼자 있을 때, 그래서 외롭고 고독하고 지치고, 그러니까 자기는 막 에너지를 발산해서 하는데 이게 나는 줬고 그 받아야 되는 상대방들의 어떠한 반응이나 그리고 자기의 어떠한 결실을 목표로 이루고자 했던 건 아니다만, 그래도 받는 결실이 너무 작을 땐 혼자서 힘들어요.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고, 그리고 이 쥐띠 분들은 되게 이기적일 때도 있어요. 그리고 그 이기적인 게 냉정하고 되게 차가운 면모도 있죠. 근데 그러나 그 깊이를 좀 들어가 보면 되게 따뜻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아주 작은 거에서부터 그런 것들을 섬세하게 움직이는 이 띠들이다 보니 아무래도 좀 대범하기 이전에 어떤 작은 것부터 쭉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본인들 스스로가 느껴서 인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게 쥐띠들의 성향 같습니다. 자, 2024년까지는 이제 나가는 삼재에 걸려 있다 보니 이 임자생 분들이 각자의 환경에 너무 리스크를 많이 받았던 터라 이게 아직까지도 2025년에 들어와서 내 생일달이 지나지 않은 사람은 이 운기가 되게 협소적이고 되게 질척거리고 미흡한 것도 있고 부족하죠. 그래서 내 생일이 어느 정도는 하반기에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지금까지의 어떤 운의 흐름이 전반적으로는 원활하지 못하다. 아직까지는 안정선에 들어가지 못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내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이 벅차고 지칠 수 있어요. 지칠 수 있는데 어쨌든 해가 바뀌는 내년은 말의 해이기도 하고 이 말의 해 특징이 막 달리고 역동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상당히 어떤 그런 기운이라던가 을사년하고는 상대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쥐띠분들한테는 조금 더 효과가 올해보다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지금의 나이대가 아닌 내년의 나이는 55세, 그러니까 성주의 운이죠. 그러니까 삼재도 끝났고 1년이라는 시간을 조금 더 허비했던 2025년이고 2026년은 그 삼재가 끝나고 거의 2년 가까이를 지치고 그리고 너무 무기력했고 그리고 뭔가 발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상태를 유지했었던 힘이 더 컸던 터라 그게 더 오히려 더 나한테 오는 그런 기대와 희망이 큰 해는 아마 병오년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을 보면 오늘 이 72년생들을 영상을 주제를 하는 이유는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각자의 생일달이 다르기 때문에 2025년까지의 운의 흐름은 여기서는 내년을 위한 이제 대비라고 생각하고 내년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되고 내년을 위한 어떤 변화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어떤 개척을 해야 되고 개혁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자, 72년생 분들의 1월생 분부터 12월생 분까지 간략하게나마 병오생의 오늘 조금씩 요약을 해드릴 테니 그 부분에서 아, 내 생일달이다라고 하는 분들은 잘 체크를 해두셨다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주의를 할 점, 그리고 내 스스로가 나아가야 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 변화에 있어서는 본인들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할 것이니 이 점을 좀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72년생의 1월달 분들은 내년이 되면 무언가가 내가 추진했던 일, 그리고 내가 움직였었던 일, 바랬던 일이 어느 정도는 안정권에 들어가고 그 부분에 있어서 성취감을 반드시 맛보게 되는 상반기의 흐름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게 2025년부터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가 좀 갈등, 충돌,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 그런 것들 때문에 움직이지 않았었던 운은 아마 병오년이 된 2026년 상반기에는 도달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월생 분들은 아마 내년엔 엄청난 대이동 그리고 큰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내년에 2월생 분들에게 주어지는 건 내가 어디로 직장이 발령이 난다, 아니면 그 직장에 있어서 움직임이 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나를 위한 움직임이니 그거를 갈등을 하기보다는 도전을 해보는 해라는 거죠. 그러니까 2월생 분들한테는 내년은 나한테 있어서 도전이니까 그러함이 본인한테 있어서는 내가 위치를 올리는, 내 위치가 라인이 up이 되는 그런 거를 연구를 하신다면, 연구를 했고 연구를 하고 있다면 아무래도 그 방향성에 있어서 추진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고요. 자, 3월생 분들은 내년엔 어떤 부동산의 흐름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의 확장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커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3월생 분들한테는 그래도 나한테는 금전 속도가 2025년보단 2026년도의 금전의 흐름은 원활하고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의를 할 점은 확장을 하고 어떤 무언가가 추진을 하는 게 많다라고 할 때는 욕심이 반드시 화를 부르는 거를 인지를 하신 후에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적정선을 수위 조절을 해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4월생 분들은 내년엔 머리를 쓰는 사람, 뭐 연구를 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육체적인 어떤 직업이 아닌 앉아서 내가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은 내년에는 어떤 나한테 승리, 아니면 뭐 자축을 해야 되는, 그리고 축하를 받을, 그리고 어떤 공로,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애썼던 그런 거에 있어서 나한테는 상당히 좋은 결과의 어떤 제의나 제시나 이런 것들을 받을 횡재의 어떤 제의가 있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 역시 4월생 분들이 2025년엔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죠. 그 변화는 나한테 있어서 득보다는 실이 따르는 변화로 마음앓이를 굉장히 많이 했었을 것이다. 그리고 잃었던 부분, 그리고 그 잃었던 부분을 혼자서 독립적인 공간에서 헤쳐나가야 되는 2025년도가 아직까지는 있으니, 자, 내년에는 나한테 있어서는 어떤 그 성공보수, 아니면 나한테 내가 원했던 그런 것들이 좀 다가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이 72년생 분들 중에, 자, 5월생 분들은 을사년에 있어서 좀 좋지 않았던 소식, 아니면 뭐 다쳤던, 아니면 사고, 아니면 질병, 그리고 내가 몸에 칼을 댔던, 아니면 변고, 이런 것들이 그런 나한테 2025년에 상반기 때 있었다라고 하면 그게 여파가 좀 컸던 터라 어떤 내 스스로가 움직이지 못하고 어떤 발목과 손목을 묶여 있었던 상황에 움직임이 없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런 분들이 내년이 5월이 되면 이분들의 하는 일에 있어서 뭐 쇠를 다루는 일 아니면 전반적으로 움직이는 일, 많이 역동적으로 어떤 내가 여러 가지 손과 발을 쓰고 몸을 움직여야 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그 활동성의 역량이 내년에는 상당히 증폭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어찌 보면 이분들한테는 나라의 나랏밥을 먹는 사람이 아닌 뭐 영업직 아니면 사업 아니면 장사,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뭐 쇠를 다루고 그리고 거기에 근접한 움직임이 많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내년과 나의 달이 합쳐지다 보니까 이게 증폭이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곧 나한테는 금전적인 부분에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개를 묶겠습니다. 자, 6월생 분들과 자, 그 다음에 10월생 분들은 내년엔 나한테 있어서는 여러 가지로 인연, 자, 그 다음에 귀인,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이 결국은 내년에 나한테 오는 게 결국은 내가 원하던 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을 것이다. 자, 내년에는 병오년이에요. 말의 해죠. 을사년하고는 전반적으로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 달라서 내 스스로의 노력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면 병오년도 같이 띄워줄 거고, 내가 지금부터 대비를 해야 병오년에 해도 그만큼의 두 배의 에너지로 커질 텐데, 자, 이 6월생 분들과 10월생 분들한테는 인연의 힘, 귀인의 힘, 어떤 옆 사람의 어떤 도움, 그런 조력자, 이 조력자의 힘이 굉장히 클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원했던 것도 조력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6월생하고 10월생 분들은 같이 두 개를 같이 비슷해서 묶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두 개를 묶겠습니다. 7월생 분하고 9월생 분인데요. 자, 이 7월생 분들과 9월생 분은 을사년을 포함한 여태까지의 과거 흐름이나 현재까지는 굉장히 우여곡절, 그리고 뭐 버라이어티한 어떤 세월, 어떤 과정, 어떤 시간, 눈물, 아픔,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있었을 거라고 봐요. 유독 또 7월생하고 9월생은 남다르게 가지고 있는 어떤 기운을 무시할 수 없다, 배제할 수 없다. 그걸 배제한 채 나 스스로 살아갔었던 거라면 아마 엄청난 풍파를 이기고 왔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보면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불안정한 그런 힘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텐데, 자, 내년엔 무언가가 변화가 굉장히 많은 달이기 이전에 내년은 내가 어떠한 누군가와 아니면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일을 180도 바꾸고 어떤 개혁, 아니면 너 완전 다른 그런 양상을 보이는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일시적으로 급변을 한 게 아니라 2025년부터 말까지를 봤을 때 그런 걸 추진했고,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걸 전혀 다른 쪽으로 움직임의 방향성을 두고 적극적으로 했었던 일이 결국은 2026년엔 그런 것들을 한번 시도를 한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과감한 도전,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결국은 어찌 보면 이 분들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고, 내 얼굴을 팔아야 되고, 뭐 손으로 익히든 발로 익히든 입으로 떠들든 뭔가의 어떤 예술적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질, 어떤 그런 재능을 표출시켜야 되는 그런 생일달들인데, 그런 게 아직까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재능을 못 보여줬죠. 자, 근데 내년엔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자, 그런 것들을 소화시킬 수 있는 해가 찾아온다. 그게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어떤 변화. 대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힘들죠. 많이 바뀌었으니까. 많이 바뀔 거고. 근데 그 힘든 속에서 이겨내야 되는 게 관건이고, 힘들다라고 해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 팔자들이라면 이 팔자를 조금만 본인 스스로가 노력을 해서 지혜롭게 이겨내간다면 반드시 내년에는 좋은 결실을 맞이할 거라 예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8월생 분들인데요. 72년생의 8월생 분들은 내년이 되면 내가 가고자 하는, 그리고 해왔던 그런 것들, 뭔가 자녀하고의, 아니면 자식하고, 아니면 가족들하고의 그런 것들이 뭔가가 다 좋든 안 좋든 정리를 하고, 그리고 뭔가 독립적인 공간에서 무언가가 나 스스로 이겨낼 수 있고, 나 혼자서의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그런 힘이 12월 달까지, 2025년 12월 달까지가 마무리가 될 것이다. 자, 그러면 2026년도에는 결국은 나 혼자서 뭔가를 시도하려고 했지만 시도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2026년도에는 나의 운이 변화가 돼서 그것이 나 스스로의 어떤 운을 발기시킨 후 그런 것들이 나한테 있어서 내가 원했던 어떤 소원 성취, 내가 바랬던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네요. 자, 대신 이 8월생 분들을 보면 임자생의 특징이 되게 외롭고 혼자 가기보다는 양쪽에 누군가를 꼭 끼고 같이 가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자, 이 8월생 분들이 유독 그래요. 자, 그럼 이 8월생 분들은 항상 누군가랑 같이 해서 그게 틀어지고 결렬이 되고 분산이 되고 꺾여졌다면 내년엔 어떠한 누군가랑 동조한다, 동업한다 이런 게 아니라면 혼자서 얼마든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주의할 점이고, 그것이 내년에 있어서 나 혼자 독고다이긴 하지만 그런 걸 조금씩 이겨낸다면 반드시 병오년에 있어서는 2025년보다는 확실히 2배가 넘는 그런 금전과 그런 인연의 힘이 다다를 거라 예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11월생도 어찌 보면 8월생하고 좀 비슷한 게 있어요. 그리고 11월생 분들은 생각이 많죠. 자, 임자생 분들의 동짓달에 태어난 분들은 지금 제가 얘기하는 생월은 음력 기준이고 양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양력이라고 해도 음력으로 변화를 시키면은 내 음력 생일이 몇 월 달인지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11월생 분들도 마찬가지 8월생 분들과 별반 다를 건 없어요. 외로움을 많이 탄다, 생각의 갈등이 있다. 그리고 그 생각의 갈등에 내 스스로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그 결정을 하지 못해서 본인 스스로를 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내칠 수 있다. 자, 그런 게 있어요. 자, 내년도 어떻게 보면 2025년까지는 내가 인간관계 정리해야 되고 이성애 아니면 옆에 반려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야 되는 2025년이죠. 자, 내년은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분들은 항상 혼자가 될 수가 없기에 항상 옆에 뭐 자녀를 끼든 아니면 옆에 이성을 끼든 뭐 동성을 끼든 같이 해야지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결핍을 옆 사람을 인해서 채워줘서 자기가 거기에 대한 안정감을 좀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자, 내년도 마찬가지 귀인은 있고 인연은 함께합니다. 근데 그 인연이 어찌 보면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걸 미련과 애증과 어떠한 갈등 속에서 내치질 못했죠. 자, 이걸 12월 달까지는 반드시 정리를 해야지만이 내년엔 내가 다른 쪽으로 아니면 다른 방위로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아니면 그렇게 큰 이동으로 하여금 내 스스로가 빛이 나고 나한테 있어서 누군가가 제의를 하고 그래야지만 나한테 어떤 귀인이 생성되고 그러함이 나한테는 금전이 발복된다. 자, 이게 병오년의 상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어느 정도는 좀 강인함을 가지고 그리고 좀 당당하게 좀 강하게 마음을 먹고 병오년에는 본인 자신을 좀 더 믿어보고 추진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11월 달은 이 임자생 분들에게는 어떤 이동의 변화, 마음의 다짐, 어떠한 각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도 그런 게 부족했었기 때문에 내가 항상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실패를 했었고 그리고 정상으로 올라가지 못했었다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 내년은 어떠한 어떤 멘토나 어떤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선생님을 반드시 좋은 선생님을 옆에 끼고 조언을 받고 그리고 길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같이 동행을 하는 동행자로서 그런 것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간다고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는 병오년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12월생 분들은 내년은 어떻게 보면 1월생 분들과 12월생 분들이 약간 비슷하긴 한데요. 12월생 분들은 내년에 나한테 있어서의 횡재 플러스 귀인이 함께 오는데 여기에 있어서 어떤 문서의 변화, 그 문서의 힘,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횡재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막 돈이 들어오고 내가 그런 거를 염두에 주지 않았는데 갑자기 막 돈이 막 물밀듯이 들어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분들한테는 뭐 어떤 문서를 같이 활용한 그런 횡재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묵혔던 돈들이 살아난다. 그리고 움직이지 못했던 땅들의 기운, 어떤 여러 가지 부동산의 문서는 다 땅이죠. 하늘이 아니에요. 이 12월생 분들이 거기에 포함이 되는데 땅의 지각 변동이 내년에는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 그 대신 그게 묵혔던 돈들이다, 움직이지 못했던 그런 문서들이 다시금 살아나서 활동을 하니 나한테는 그것이 병오년에 굉장히 큰 어떤 금전 영역을 활발하게 움직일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의 나이대만 54세를 했는데 내년은 병오년이고 말의 해이고 또 내년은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성주운이 도달이 했죠. 그러니까 54세까지는 내가 되게 미흡하죠. 부족하고, 그리고 내년은 성주운일 때 성주운이 딱 돼서 그 성주운이 나한테 그냥 만족스럽게 흡수가 되지 않아요. 이 부분을 미리 3, 4개월 전부터 운을 준비해야 되고, 대운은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열리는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움직이고 준비를 했을 때 갑작스럽게 터질 때 그때 운을 타이밍을 잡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 영상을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이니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내년 2026년 좋은 성과 거두시고 그리고 좋은 일 많이 일어나셔서 여태까지 못 이뤘던 꿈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